아, 아, 또 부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에이, 아니에요.
예. 아, 근데 이거 좀 약간 어디서 뭐 소문을 들었는지 몰라도 제가 방송 안 켜주는 거 어떻게 알고 방송을 미리 키고 있겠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 <laughs> 저는 또 에이에스엘 끝나고 하면은 또 이제 제 걸로 해갖고 하면 더 좋잖아요.
<laughs> 예, 예. 아, 어, 음. 아니, 나는 이제 내 거 키고 이제 스무스하게 가려 했는데 미리 키고 있다고 하길래 선수 맞았구나 생각했어요.
<laughs> 아, 그러면
아니, 근데 그때 철구 형이랑 그때 야킹했을 때는 어떤 미션으로 대결을 했나요?
점수 미션.
어떤 점수?
볼뽀뽀 일 점, 입뽀뽀 삼 점.
음. 이 뽀뽀를 했다고?
근데 철구 다섯 번 입뽀뽀, 나, 나 네 번 입뽀뽀.
진짜? 와, 진짜로?
그래서 나 이십 점, 철구 이십일 점으로 제가 졌어요.
와, 아니, 이 뽀뽀를 했어요?
음. 그 대결 가실래요?
와, 진짜로?
그대로.
음, 저는 하숙을 해서. <laughs>
<laughs> 볼뽀뽀만 할까요?
아니, 근데 볼 뽀뽀만 합시다. 왜냐면 이 뽀뽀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또 했다가 또 <laughs> 방송국에 아, 당신이랑 이 뽀뽀하고 나서 감기 걸렸어요 이러면은 어, 좀 약간 그래서 어,
음. 아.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삼십 분 저, 봉준 씨 삼십 분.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갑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This that pop, that super fire, that extra lit, that pop. It's that pop. Now get up on the dance floor. This that pop, it's that pop. That super fire, that extra lit, that pop. It's that pop. Now get up on the dance floor.
음.
음.
아니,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저는 좀 로맨틱 아이. 추하게 계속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족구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아, 혹시 저 볼뽀뽀 가능할까요?
<laughs> 어?
야, 표정, 표정 좀 찍어주세요. 혹시 볼뽀뽀 가능할까요? 이런 느낌 어떻습니까?
음.
저는 로맨틱 아이로.
그분한테 그렇게 꼬셨나요?
새끼.
아, 아, 네네네.
<laughs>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그 보조 배터리 줘라.
예. 아, 근데 잠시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응.
여기 지금 사람 다 몰려있지 않습니까? 한번 찍어주세요.
어, 그거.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마세요. 저기 가서 시작하세요.
아, 왜요? 아, 왜요?
아이, 반칙 아닙니까?
아, 왜요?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갑시다.
예.
여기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거 한번 갈까요?
뭐요?
함성 소리로 <laughs> 누가 더 팬 많은지.
어, 지랄하지 말고 빨리 출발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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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십 분이에요.
한번 물어볼게요.
아니, 아니, 너무 오글거려요.
아, 그래요.
하지 마.
시작합니다.
예.
자, 혹시 봉준이 팬 있나요?
자, 가서.
아, 세 분. 세야 팬 있나요? 아, <laughs>
빨리 꺼지세요. <laughs> 빨리 꺼지세요.
네, 출발합니다. 뽀뽀. 어, 안녕하세요. 어, 바쁘신가요? 여자친구 있는 분, 어, 남친구 있는 분 안 되고, 어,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 미션 중인데, 나이가 몇 살이에요?
보고 있었어요.
스물한 살?
남자친구 없는 분 손 들어봐요.
저요.
아, 제가 미션 중인데 볼 뽀뽀 가능할까요? 미션 중이에요, 봉준이랑.
아, 남자친구 있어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여기?
아니, 없어요.
아, 요, 어, 볼 뽀뽀.
해라, 해라. 일일 축하해요.
아, 보이게, 손으로 보이게. 손 가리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 키가 크시네. 자, 미션 중에 있는데 혹시 남자친구 있나요?
있어요.
아, 남자친구 있나요?
네.
있나요? 아, 남자친구 있으시고? 와봐요. 나이 몇 살이에요?
열아홉 살이요.
아, 아, 열아홉 살은 제가 좀, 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요. 드라이브쇼! 어, 어, 잠시만. 열을 안 열려? 잠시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한 번만 나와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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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뽀뽀 한 번만.
아, 네? 남자친구랑.
아, 남친구, 아, 죄송합니다. 미션 중이라 죄송합니다. 좆될 뻔했다. 안 나오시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몇 살이세요?
스물여섯이요.
스물여섯 살. 인터뷰 조금만 일로 와봐요. 스물여섯, 본인은?
여덟.
스물여덟. 남자친구 있으시고?
있어요.
여기 보면서 안녕 해주세요. 어, 가고. 남친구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아, 나 미, 아, 고맙습니다.
방송 많이 봐요.
미션 중이라. 아, 볼 뽀뽀 해주실 분! 알아. 몇 살이에요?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 야, 남친구 있어요?
네.
아씨, 왜 다 남친구 있어? 몇 살이세요, 두 분? 스무 살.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어디 가시는? 공부하러. 남자친구 있으시고?
네.
남친구 있어요? 남친구 있어요? 어? 뭐야, 여기. 이거 왜 다 남친구 있어? 남친구 있으신가요, 두 분은? 아, 좆됐어, 이거. 아, 봉준이한테 먹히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서울은 아니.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요. 바쁘신가요, 두 분? 바쁘세요? 아니야, 바쁘다 하지 마. 그래, 가지 마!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스물세 살이요.
남친구는?
있어요.
어, 들어가세요.
아, 대박 팬이에요.
아, 어, 어, 아, 참, 어, 자, 아, 남친구 있으니까. 아, 씨, 이건 안 되잖아. 남친구 있는, 있잖아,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일 점 오바잖아. 와. 안녕하세요. 자, 방송하는 bj 세아라고 하는데 많이 바쁘신가요?
아, 아니요, 뽀뽀 안 해요.
아, 어떻게 알아?
<laughs> 봤어요.
아, 진짜로? 아, 고맙습니다. 봉준이한테 하지 마요. 알겠죠? 하지 마요. 하면 안 돼.
안녕하세요. 저 방송하는 bj 세야라고 하는데 바쁘신가요? 두, 세 분? 세야라고 모르시고 제 방송 본 적 있나요?
이름 들어봤어요.
이름 들어봤어요? 남친구 있나요? 세 분?
있어요.
있고 없고 뒤에 분은 있어요? 어, 이 친구한테만 이 친구한테만 빨리 빨리. 없는데 가능할까요?
네?
가능할까요? 해줘야 돼. 아니면 나 노예돼.
뭐 하시는데요? 노예를 해준다고요?
한번 해주세요. 볼뽀, 아, 노예돼. 볼뽀뽀.
그럼 노예 합시다.
안 돼. 빨리. 볼뽀뽀.
무슨 노예신데요?
아, 빨리, 빨리 해줘야 돼.
아니야, 이렇게. 빨리 해줘. 아니, 왜? 아야, 뭘?
아, 자, 그럼.
저희가 왔어요.
어, 볼뽀뽀 한 번만. 삼 초 안에 안 되면 나 그냥 갈게요. 삼, 이.
야! 뭐하냐, 미친놈아. 빨리 해라.
빨리. 아, 본인은, 본인은. 아, 그 가리고 하면 안 돼요. 보여야 돼, 보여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나 했음. 나 지금.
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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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삼 점. 삼 점, 삼 점. 지금 십 분 남았죠. 아, 큰일 났네. 힘들다. 어? 어디 가세요?
자, 술 먹으러.
남친구는요?
저요 없어요.
없어요? 남친구 없으시면은, 자, 미션 중인데, 볼뽀뽀 한번 가능할까요? 아니, 본인이. 오케이. 좋았어. 감사합니다. 어디 가세요? 부끄러워하지 마. 팔짱 껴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아, 고맙습니다. 볼뽀뽀 해주면은 찍어드릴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걔 흐름이야! 흐름이야! 사진 한번, 오케이. 남친구 있으시고. 사진 찍은 볼뽀뽀 해주시면은 찍어드릴게요. 미션 중이라 볼뽀뽀, 볼뽀뽀, 볼뽀뽀 해주면 찍어드릴게요. 볼뽀뽀. 볼뽀뽀 해주면 찍어드릴게요. 아니면 나 갈 거예요. 자, 볼뽀뽀. 오케이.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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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 저 보고 있나? 이 개같은 새끼야. 오케이. 자! 오케이, 십삼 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살? 오케이. 십오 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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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 아, 십구 점. 아, 이 돼지 어디 갔어? <laughs> 봉준씨. <laughs> 처음에 봤을 때는 이죽이죽 거렸을 텐데 막판 스포트 어떻게 보셨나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와, 마지막에, 와.
열아홉 명 받았습니다.
아, 어, 여러분 어떻게 이겨?
열아홉 명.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열아홉 명을. 와, 저 멘붕 왔습니다.
<laughs>
아, 일단 저 안 되겠습니다.
왜요?
아이템들 좀 꺼낼게요.
어, 아이템.
아, 오늘 끝났어.
어, 씨. 어, 어. 뭐야?
<laughs> 아, 빅뱅! 어, 아, 귀엽다. 어, 어, 모드래곤, 모드래곤.
<laughs> 오케이. 오늘 끝났어. 아, 오늘 끝났어요.
어, 근데 넌 나한테 되겠냐?
오케이. 예. 아니, 무조건 되죠. 남친이랑 미성년자? 오케이. 그것만 아니면 되지. 저는 일단은 어릴 것 같은 사람한테는 물어보지 않습니다. 아시겠?
어, 어.
일단 전략 자체가 잘못했어요.
저는 아까 전에 근데 주방 이모한테도 물어봤어요.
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거, 아, 사십오 분이다. 간다.
어, 가세요. 출발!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저기 가서 시작해야 돼. 오케이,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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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어, 일단 볼 뽀뽀, 볼 뽀뽀. 오케이, 오케이. 남친 있어요? 남친, 아, 있는 것 같, 아, 남친 있으면 안 돼. 남친? 나, 남친 없음?
아, 없음.
오케이. 바로.
있음, 미안.
아, 아, 없음?
나, 나 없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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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있음.
개 같은 년. 어! 하위! 어디 가요?
그루브.
아, 그루브? 아, 친구들 일로 와보세요. 남자친구 있어요, 다들?
난 없다.
아, 없어요? 아, 근데 제가 미션을 받고 있는데 혹시 세야 아세요? 세야한테 이겨야 되거든요. 볼뽀뽀를, 볼, 어, 볼뽀뽀.
뽀뽀해야 돼, 설마? 아, 미안해. 나 그거 봤거든. 미안해요, 쏘리.
아니, 많이는 알아보는데 볼뽀뽀는 진짜, 아니, 볼뽀뽀가 어려워, 진짜로. 어, 하위. 어, 반가워요. 어, 진짜 예쁘다. 볼뽀뽀 한번 해주세요. 남자친구 있어요?
네.
아, 아. 남자친구 있으면 안 돼. 오케이. 남자친구 없는 여성분! 남자친구 없는 여성분! 오케이! 남자친구가 없구나. 아, 도망가지 마요! 도망가지 마요! 도망가지 마요! 몇 살, 몇 살, 몇 살? 스무 살. 아, 근데 제가 지금 볼뽀뽀 미션을 받고 있는데 볼뽀뽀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아, 이거 깨끗이 씻었어. 진짜. 포클레즈로 빠다빠다 씻었어. 진짜로. 빠다빠다 씻었어. 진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 진짜. 아니, 아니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저는 좀 로맨틱 아이. 한번 눈 한번 딱 감고 추하게 계속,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복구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아, 혹시 저 볼뽀뽀 가능할까요? 아, 몇 살이에요? 몇 살이냐고 물어볼게. 어? 스무 살이네. 와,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죠? 근데 제가 지금 미션을 받고 있어요. 혹시 볼뽀뽀 해달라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양팡 아세요? 어, 양팡 알죠? 양팡 친, 친오빠. 어, 어, 아, 양팡 친오빠예요. 채범이, 오, 방송 사고인데? 어, 아니요, 남자친구 있어요, 혹시? 아, 있어요? 아, 여, 옆에 분도? 어, 남자친구 없어요? 아니, 그러면 하나 여쭤볼게요. 혹시 세야 아세요, 세야?
아, 네.
어, 세야랑 지금 미션 내기 중인데 제가 볼뽀뽀를 받아야 돼요. 안 되겠죠?
아니요.
어, 되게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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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그냥 하면 돼, 하면 돼. 그냥, 그냥, 그냥 시원하게 그냥 눈 감고 딱 하면 돼. 눈 감고, 눈 감고 하면 돼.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깨끗이 씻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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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빨리. 시간 없어, 빨리. 오케이, 나이스. 일 점. 와, 드디어 일 점이다. 와. 오케이, 아, 드디어 일 점이다. 와. 어, 몇 살이야, 몇 살이야? 봉준, 오케이. 몇 살이야, 몇 살?
스물여덟. 어, 나랑 동갑이야. 어떡해. 아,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저 미션 중인데 볼뽀뽀를 받아야 돼. 어, 어, 기겁을 할 필요는 없고 볼뽀뽀 어렵지 않아. 안 되겠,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 아니, 어렵지 않아. 아, 진짜로 그냥 눈, 눈 감고 이렇게 하면 돼. 안 와? 어, 자, 빨리, 빨리. 나 시간 없어. 빨리 삼십 분 안에 열아홉 명한테 받아야 돼. 시간이 없어. 제발, 제발. 무릎 꿇을까? 무릎 꿇을까? 무릎 꿇는다. 창피하게 무릎 꿇는다. 나 꿇는다. 꿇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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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나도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나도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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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오케이, nice. 어, 좋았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케이. 어, 기겁을 해버리네. 와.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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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혹시, 혹시 남자친구? 아, 남자친구 계시구나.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케이. 예. 어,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어, 진짜로 없어요? 혹시 볼뽀뽀 한번 가능? 아, 아, 괜찮아. 진짜 빡빡 씻었어요. 근데 제가 미션 중이라서 사심 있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nice! 고마워요. 오케이, thank you. 어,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남자친구 없는 사람. 남자친구 없는 사람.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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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셀카 찍는 대신 볼뽀뽀 인정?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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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해야 돼요.
아,
아니, 내가 이거, 나도 받고 싶진 않은데 미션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일단 셀카, 일단 셀카.
오케이, give and take. 오케이. 근데 이거 사기 아니에요. 왜, 내 볼이 이렇게, 이렇게 외계인처럼 나와.
아, 아니에요.
오케이, nice. 아, 오케이, nice. 네 명. 어, 술 먹으러 가세요? 어, 술 먹으러? 아, 일본. 아, 日本人ですか? 아, はい. And, 어, Korea, Korea ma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파이브, 오케이. 어, it's, I am mission, 오케이? 너, 오오오오오오, 통역 좀 해줘, 통역 좀 해줘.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어, 통역 좀 해줘. 내가 지금 그 뭐냐, 미션을 받아야, 미션을 해야 돼. 볼뽀뽀 미션인데, 이거 일본인한테 받으면 이 점을 더 받을 수 있어서, 어, 그걸, 그걸 지금 통역 좀 해줘, 통역. 오케이. 어, 어, 아, 야시, 야시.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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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어, 힘들어. 이 my very tired, very tired. It's 감기, 감기, 고뿔, 고뿔, 오케이? 고뿔, 오케이, 오케이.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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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볼뽀뽀가 영어. 슈스케스, 슈스케스. 안 할 거면 안 한다고 말을 해줘. 나 빨리 가야 돼. 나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지금 창피해, 창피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어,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나, 나. 아니, 이 사람 둘이 말고, 나, 나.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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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둘이 박치기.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빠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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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Hi. Where, where are you from?
러시아, wow. 어, my mission is internet live 티비. 오케이, live 티비 채팅 계속 올라가고 있음. 오케이. 어, is mission 혹시 is 어 man man friend 어 남자친구 남자친구 and 어, 너 없어? 오케이. Is mission and 여기다가 키스. 어, no, no. 좀 빡세, 좀 빡세. 어, 어 is mission and 어, 해주면 플러스 일 점, 플러스 일, 일 win. 오케이? 너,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Goodbye, goodbye. 어, 볼뽀뽀 가능?
네?
볼뽀뽀 아니, 왜냐면 내가 사심이 있는 게 아니라 괜찮아요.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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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오케이. 십 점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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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yes. 오케이, hi, man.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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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싫어, 싫어, 싫어. 나도, 나도, 나, 내가 싫어. 나도 내가 싫어. 오케이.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도망갈 거예요? 그럼 끝까지 또 쫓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아, 몇 살이에요? 아, 궁금해서, 궁금해서. 스물다섯 살? 와, 근데 진짜 어려 보인다. 어디 가는 길? 어디 가는 길이에요? 아, 술 먹으러? 아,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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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예. 양팡! 오! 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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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아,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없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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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뽀뽀. 오케이, let's go. 아, 미션이야, 미션이야, 미션이야. 어, 다, 가리면 안 돼. 어, 어, 아, 그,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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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Good girl. 오케이, man. Good. 어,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 사진, 어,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강아지 있, 오케이. 사진 찍어주듯이, 오케이. 볼뽀뽀 가능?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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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 어, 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차, 차. 십일 점이고, <laughs> 남은 시간은 십일 분. 와, 이거 일 분당 하나씩 받아야 돼? 잠시만, 세양이 십구 점 했잖아. 아, 잠시만. 아, 시간 많이 없는데. 다들 바쁘시죠? 바쁘게 사는 게 좋은 겁니다. 오케이. 아, 시간 없어. 칠 분. 야, 몇 분 남았어, 형들? 몇 분 남았어? 아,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없어. 여덟 명. 아, 네. 봉준. 혹시 봉준 아시는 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봉준. 김봉준. 김봉준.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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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nice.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아, 얘가, 아, 아, 내 미션이야. 제발, 제발, 들어줘. 아, 듣기만 해줘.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Nice, nice, nice. 나도, 야, 친구도, 친구 어디 갔어? 친구 어디 갔어? 할 수 있어. 제발. 나 좀 도와주실 분. 나 진짜 도와주실 분. 도와줄 사람. 나 도와줄 사람 있어요. 제발. 없어요. 오케이. 제발 도와줄 사람 없어. 아, 사람이. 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아, 근데 열아홉 명 어떻게 했대? 와, 진짜. 예. 어어어! 아, 빨리 해주지. 아, 고마워요. 아, 빨리 해주지. 아, 근데 개이득인데, 방금? 어, 끝났는데 볼뽀뽀 받았네. 개이득이네요. 네. 어.
넌 나한테 안 돼요, 봉준.
아.
근데
예.
아프신데 고생 많으셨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도 아니 식은땀 아니야?
아.